자, 듀얼! 내가 할 차례야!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내가 할 차례야!
뭔 소리지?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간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몬스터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 오픈! 함정 발동! 좋아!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배틀이다! 부탁한다! 뭐 기다리고 있었다.
동시에
몬스터 효과 발동!
왜 나과 진주를 행복할 수가 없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여기서 마법 카드를 사용하겠어. 융합 발동! 간다! 몬스터를 융합 소환! 수중의 패서 장착 마법 발동! 배틀! 장착 마법 발동! 이제부터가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는 끝이야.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배틀이다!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내 차례는 끝이야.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 차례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배틀이다! 장착 마법 발동! 내 차례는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내 차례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수중의 패소 마법 발동! 카드를 엎어두겠어. 배틀이다! 장착 마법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내 차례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지금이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엎어둔 카드를 이야기했어. 지속 함정 발동! 자, 간다! 몬스터로 공격한다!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하겠어! 장착 마법 발동! 졌지만 후회는 없어. 내가 이겼어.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엎어두겠어. 내가 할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부탁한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몬스터 효과 발동! 카드를 뒤집어 놓겠다. 배틀이다. 자, 간다. 몬스터로 이제부터가 진짜야.
뭔 소리지?
내 차례는 끝. 간다. 내 차례야. 카드를 뽑겠어.
아, 더러워! 더러워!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어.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 오픈! 지속 수중에 패서.
안 되겠어. 칩시다.
자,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내 드로우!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마법 발동! 그만다! 엎어둔 카드 오픈! 카운터 함정 발동! 배틀! 부탁한다! 몬스터로 공격! 이제부터가 차례를 난 지지 않아. 내 차례다! 난 내 카드를 믿는다. 드로우! 최상급 마술. 지금이야! 엎어둔 카드를 열겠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함정 발동!
何？
차례를 넘기겠어. 이대로 밀어붙이겠어. 내 차, 드로우!
아직 한 발 남았다.
배틀! 이제 끝이야.